대한민국 남자들이여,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을 향해서 분노를 표출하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자유우파의 진정한 해방을 바라고 있는 한 청년입니다. 최근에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이 대한민국 남자들의 자유와 욕구를 억압하고 통제하는데 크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이 정부에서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는 HTTPS를 규제를 해놨어요. HTTP는 HTTPS와는 다르게 중간에서 정부가 그 내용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의 인터넷을 통한 모든 활동 내역이 정부, 즉 문재인, 문독재인, 문재앙의 정권 하의 방통위를 통해서 감시당하고 시찰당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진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맞나요? 이건 솔직히 독재정치 국가가 아닌가요? 솔직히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이 HTTPS를 규제하고 통제하는 것은 단순히 대한민국 남자들의 욕구와 자유를 억압하고 통제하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먼 장래를 생각해서 앞으로 모든 국민들의 인터넷을 통한 사생활과 자유를 통제하고 감시하겠다는 목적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즉, 인터넷을 통한 모든 활동을 정부가 보겠다는 것이죠. 정말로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이 지금 하고 있는 HTTPS에 대한 규제, 그리고 그 장기적인 목적은 정말 크게 걱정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인터넷을 통한 모든 국민들의 사생활과 자유를 억압하고 통제한다는 것 그 자체가 정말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걸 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한다는 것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이런 걸 다 떠나서 지금 대한민국 남자들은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이 하고 있는 남자들에 대한 자유와 욕구 억압, 통제, 탄압, 이것에 대해서 크게 분노를 표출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성적인 욕구는 사람들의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에 해당합니다. 이런 본능적인 사람의 욕구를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이 억압하고 통제하고 탄압하려고 한다는 그 발상 자체가 저로서는 정말 화가 나게 합니다.
진짜 대한민국 남자들이 크게 분노를 표출하고 단합을 해가지고 대한민국 남자들의 기본적인 욕구인 성욕을 억압하고 통제하려고 하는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에게 크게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남자들이여, 힘을 합쳐가지고 저 독재자 문재앙, 문재인에게 대한민국 남자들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을 모읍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저런 대한민국의 남자를 억압하고 통제하려고 하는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주고 또 지지하고 찬양하고 있는 김치년들에게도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남자들이여, 앞으로 김치년들과 사귀지 말고 이쁘고 지적인 일본 여자 혹은 서양 여자들과 사귀도록 합시다. 그리고 결혼도 앞으로 일본 여자 아니면 서양 여자랑 합시다. 그리고 결혼 못한 그 패배자가 된 김치년들은 모두 중국이나 동남아로 쫓아내버립시다. 이렇게 해야지 대한민국이 앞으로 더 잘나가는 선진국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남자들이여, 화이팅! 힘냅시다. 힘을 모읍시다. 결론은 대한민국 남자들을 호구로 보고 병신 취급하고 있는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에게 우리 대한민국 젊은 남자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본때를 보여주자 이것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남자들을 호구 병신 취급하고 있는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주고 지지하고 찬양하고 있는 지능이 없는 김치년들에게도 본때를 보여주자. 이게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솔직히 대한민국에 서식하고 있는 김치년들 지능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저렇게 무능하고 병신 같은 문재인, 문재앙, 문독재인을 지지하고 찬양할 수 있단 말입니까?